친구들 안녕하세요. 다이예요. 오늘은 왜 제가 얼굴 공개를 안 했냐면요. 오늘 제가 지금 오늘 키우고 싶었던 한번 제가 원래는 햄스터를 키우고 싶었거든요. 근데 햄스터가 쥐랑 똑같은 걸로 해서 그냥 안 사고 제가 한번 새우를 키워보려고 다이소 가서 시몽키 새우 키우기를 한번 구매해봤답니다. 지금 했기 때문에 알 상태로 있을 거예요. 우리 같이 보시죠. 고고싱! 자, 이게 저의 시몽키 빨강이라고 지었답니다. 아직 빨강은 빨강하진 않지만 또 이제 큰 이제 새우는 빨강색인가 빨강이라고 지었답니다. 이게 왜 시몽키라면 바닷속에서 사는 몽키라고 원숭이라고 해서 시몽키래요. 그리고 몽키처럼 생겨가지고 이게 시몽키래요. 자, 우리 빨강이를 데려오자면 이렇게 오늘 만들었기 때문에 좀 이게 새우처럼 안 보이고 알처럼 보이실 거예요. 지금 요거 옆에 보이시죠? 옆에 이 여기에 빨강이 요거 이렇게 하면 안 보이겠지? 여기 보면은 요거 밑에 보이시는 거 동그란 거 보이시죠? 그게 우리 빨강이입니다. 이것도 보시면 뒤에 보시면 이렇게 한번 또 한번 저거 찾아서 여기다 여기 앞에 딱 자리 잡고 있네요. 여기 보시면 있답니다. 여기 보이시죠? 조그만 거 요거 여기 보시면 보이시잖아요. 여기 봐봐요. 여기 요거 그 우리 둘째 딸로 태어난 이게 그냥 다 빨강이로 지었답니다. 이렇게 보시면 조그만 거랑 여기 조그만 거 이렇게 보면 잘 보이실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은 요거 동그라미 요거 보이시죠? 아, 이건 털 그거 여기 뒤에도 있어요. 뒤에 봐봐요. 뒤에 여기 보이시죠? 안 보이나? 여기 엄청 많아.
여기 요거 보이시죠? 여기 빨강이 집입니다. 그리고 여기 이거 스푼. 이제 이거는 한 세 만 개쯤 때 주는 밥. 이건 이제 너무 많이 컸을 때 주는 밥입니다. 요거 진한 갈색이에요. 스푼 이렇게 진한, 여기 큰 거, 여기 한 세 반 때 주는 거고, 빨강이들의 밥 스푼, 그리고 이거 빨강이의 먹이입니다. 먹이, 먹이, 시몽키, 이 친구 시몽키, 시몽키 먹이. 이제 우리 얘가 첫째예요, 첫째. 이제 다이소 가면 또 한 개씩 사려고 합니다.
인상을 쓰고 있어.
둘째, 셋째, 다섯째, 여섯째, 일곱째, 열째까지 한번 키워보려고 합니다. 우리 빨강이 그리고 노랑이, 초롱이 그렇게 한번 색깔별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다음 2탄에서는
에이, 김수혜.
우리 얘네 집을 얘네
뭐 네가 좋아해갖고 샀는데 네가 안 먹으면 어떡해.
여기에 집을 한번 없으니까 아무도 섭섭하겠죠. 우리 빨강이들 친구가 섭섭할 것 같아서 한번 2탄은 꾸며보려고 합니다. 자, 꾸미는 건 다음에 시작될 것 같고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